갑니다. 태연아, 얘들아, 내가 준 거 봐봐. 프린트.
예.
얘 먼저 할게요.
아, 잠깐만요.
너무 걱정돼서 이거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
네, 쌤.
자, 얘 피면은 이게 6과거든, 6과. 근데 이게 다른 출판사인데도 똑같이 겹쳐서 어차피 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같은 거지만 다른 문제 유형으로 해봐. 얘 펴봐. 맨 앞에 얘 펴봐. 얘 피세요, 얘. 채연아, 프린트다. 자, 얘 폈죠? 자, 잘 보세요, 이게. 헷갈려면 이게 제가 헷갈리고 많이 틀려서 보니까 많이 틀리더라고, 이게. 그래서
제가 틀려요.
같이 볼게. 너 뭐하냐? 뭐예요? 왜요?
선생님, 여기 불 앞에 까는 거 꺼지면 안 돼요?
문제를 왜 풀어? 아니, 하고 풀어. 이제 알겠죠? 어?
앞에 불
불 꺼지면 분필 색깔이 잘 안 보여.
아, 그래요?
어. 잘 보이잖아.
네, 잘 노란색 형광색 했는데 잘 안 보여가지고.
아, 이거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 일단 어차피 내가 필기한 거면 이해하면 돼. 자, 다시 볼게요. 선생님 다시 한번 기본적인 거 다시 할 테니까 틀리면 안 돼요. 근데 내가 얘들아 제발 이 원칙만 지켜주라. 내가 부탁드릴게요. 어법 문제 풀면서 왜 항상 이 공식을 안 지키는 거야? 자, 어법부터는 항상 첫 번째 첫 단어부터 보세요. 첫 단어 쓰지 마. 첫 단어부터 우리 보는 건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SV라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안 쓰면 되네. 그래서 나 이제 문제를 풀어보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알잖아, 이제. 밑줄 치고 주어가 먼저 확인하는 작업을 먼저 좀 하세요. 작업을 좀 먼저 하세요. 그리고 동사까지 보다 다시 집중, 집중. 야, 진짜 중요한 거야. 막판이야. 들어. 멍 때리면 큰일 난다. 너 큰일 난다. 이렇게 하면 끝나는 것인가? 하지 말라 했죠. 이것만 하지 말라 했지. 어법 문제 풀어봤잖아. 내가 S 쓸 때는 항상 내가 주어의 단수와 복수를 구분 지으라 했잖아. 여기까지 이해한 상태에서 동사로 넘어가세요. 설명했잖아. 동사의 수일치 문제가 계속 나오잖아. 지금 문제 속에. 계속 나옵니다. 단복수 확인하는 이유가 동사라는 이놈은 항상 주어의 수를 따라갑니다. 항상 동사는 주어의 수를 따라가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 요게 많이 나와. 동사가 단수니 복수니 라고 계속 물어볼 거야. 맞잖아. 문제 풀어봤잖아. 고등학교까지 똑같이 물어보는 유형이야. 그냥 잡아가. 또 하나 포인트. 수.
태, 시제라고 내가 계속 말한다. 이거 은근히 계속 틀리지. 너네 실수라고 하지 마, 이제부터. 실수는 용납 안 됩니다. 이제는 실수가 되었다면 실수는 이제 실력이 되는 거야. 진짜 실수 필요 없어, 이제부터. 그런 변명하지 마. 너네 잘 되라고 한 소리야. 오해하지 말고, 알겠죠? 수일치라는 거는 다시 한 번 더, 진짜 마지막에 이제 단복수 눈에 볼 수 있니? 태는 능수동태 눈에 볼 수 있니? 시제는 너네가 하는 시제, 현재, 과거, 미래, 완료까지. 요 순서대로 하는 거야. 이 순서에 맞게끔 차근차근. 선생님이 대한민국의 모든 토익 토플 탭스를 내가 다 공부했어. 이거 다 이런 식이야. 다 이런 식이야. 제발 화이팅 하자. 귀찮아도 하세요. 맞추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습관되면 안 귀찮아. 이게 핵심이야. 정리. 첫 단어부터 보자. 그 말은 뭐냐면 요렇게 하라고. 요렇게 하라고. 집중. 요거만 쓸까요? 아니요. 요거 쓰면서 요것도 봐야죠. 됐죠? 기계적으로 눈이 돌아가야 돼, 이쪽으로. 아, 눈 돌아가면 죽지만. 기계적으로 눈이 뒤로 가세요, 뒤로. 단복수니까. 수, 태, 시제 확인하라고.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 자, 이제 2번 이제 할게, 수업할게 이제 합니다. 2번. 계속 너네 괴롭히는 게 뭐였어? 내가 진짜 웃긴 게 뭐냐면 개인적으로 내가 계속 물어본다 이렇게. 맨 앞에 to be 나오면 왜 대체 당황하는 게 이유는 뭐야? 이거 왜 당황하고 앉았어? 난 이유를 모르겠어. 제발 나 진짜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쉽게 설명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냥 눈이 내가 끝까지 뭐라지 끝까지 동사 나올 때랑 나 들어 마지막이야. 집중. 이게 어려워? 대체 이게 뭐가 어려워? 나 미칠 것 같아. 명사적 그런 거 하지 마. 그냥 요게 끝이야. 고등학교 3학년까지 이게밖에 안 나와. 진짜 진짜 제발 좀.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냐면 제발 이거 너희들이 제발 가로를 쳐 이렇게. 괄호를 친 상태에서 눈이 가라고요. 괄호를 치고 제발 눈이 들어가면 끝나는 문제인데. 어우, 그러지 마. 주어입니다. 동사입니다. 자, 이제 좀 그만 좀 얘기하자, 우리 이거 좀. 그만 좀 얘기하자. 자, 내가 주어만 쓰지 말고 단복수 뭐라 했죠? 단수의 복수에 하나, 둘, 셋.
단수.
To be는 무조건 단수입니다. 마지막 기회야. 내신 내일 모레고. 얘도 따라갑니다. 자, 시험 포인트 하나 더 설명했습니다. V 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 얘는 뭡니까? 뒤에 콤마 있잖아. 무조건 얘는 얘들아 여기까지 봐야 돼. 여기에 나와줘야 됩니다. 내가 여기까지 쓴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나와줘야 됩니다. 분석하라 했어. 그 상태에서 얘를 보는 거야. 이 상태에서 얘를 보는 거야.
얘는 뭐뭐하기 위해서였죠. 기억나죠? 뭐하기 위해서. 끝인데 이게 어려워? 내가 대체 설명 내가 어떻게 줘야 돼 대체? 틀릴 이유가 없고 헷갈릴 이유가 없어. 여기 더 이상. 자, 끝났어. 여기까지 끝나서 단순한 소리 썼습니다. 니네 쓸 거 없어 이제. 이제 머릿속에 넣어야 돼. 이제 쓰지 마. 너무 썼어 이제. 자, 이제 간다. 니네 학교 시험 범위가 뭐냐면 얘를 가주어 진주어로 바꾸라는 거. 가주어 진주어로 바꾸라는 게 나오잖아. 시험 문제. 맞아요? 맞아요? 맨 앞에 to be는 무조건 맨 뒤로 뺍니다. 맨 앞에 to be는 무조건 맨 뒤로 뺀다. 이렇게. 이게 진주어다라고 알고 있죠? 따라할게요. It 동사 박스 to V 시작.
It 동사 박스 to V.
따라해라. It 동사 박스 to V.
It 동사 박스 to V.
이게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왜? 다시 이제 총정리야. 맨 앞에 to be면은 영어는 되게 싫어해. 맨 앞에 to be 되게 싫어해. 얘를 선생님, 선생아, 그럼 요거는 어디로 가야 돼? 뭐 그냥 뒤라면은 아무나 아무 곳에 뒤에 가면 돼. 그럼 아무 곳이나 뒤로 가면 돼? 아니, 맨 뒤입니다. 맨 뒤로 오면 돼. 하나 예를 줄게요. N 몇 개냐? N 두 개냐? 하나냐?
두 개. 두 개요.
네, 두 개야?
네.
아, 쪽팔려. 그럼 테니스 is죠? 자, 어려운 거 없죠? 선생아, 선생아, 나는 동사니까 바로 앞에 있는 명사 얘가 주어잖아. 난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무지성으로. 복수네? 요거 찍어야지. 선생님이 다 이걸 함정으로 만듭니다. 학교 선생님들이. 내가 주어 아니라고 했잖아. 주어는 맨 앞에 있는 첫 번째 명사를 했잖아. 근데 우리 방금 공부했어. to be가 보이고 동사가 보입니다. To be가 보이고 동사가 보입니다. 자, 테니스 치다에 치는 것은이야. 테니스 치는 것은.
것은 것.
총정리야. 마지막에 진짜 테니스 치는 것은 재밌다. 자, 이거를 이렇게 바꿔볼까? 따라할게요. It 동사 박스 to V 시작. It 동사 박스 to V. 우리 이쁘게 다 같이 말해볼까요? 시작.
It 동사
It was야 is야?
Is.
Is입니다. 그 다음에 fun.
Fun.
그 다음에
To play tennis.
어우, 예쁘다.
얘들아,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려워? It 동사 박스 to V, it 동사 박스 to V, it 동사 박스 to V. 박스는 뭐야? 얘. 얘라고 얘. 박스 얘라고 얘. 아니, 틀리지 마. 제발, 제발 끝까지 보자. 끝까지 보자. 여기까지 끝났어. 끝났어. 아니다, 아니다. 이건 다, 이건 좀 빨리 할게. 봐봐. 이건 좀 빨리 할게. 비동사랑 일반 동사 몇 번 하냐? 얘 나와주고 뒤에 to V 똑같이 V 하는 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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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하는 것은. 진짜 끝이야. 그냥 SV를 쓰면 다 나오고 해석까지 하면 됩니다. 자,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문제 없고. 자, 간다 이제. 너희들 어려워하는 거 없고요. To 부정사 끝났어. 이제 끝났어. 자, 4번 갑니다. 얘랑 얘랑 비교할 거야. 얘랑 얘랑 비교할 거야. 간다. 잘 들어봐. 자, 잘 들어. 잘 들어. 방금 한 거야. To V의 방금 한 뜻이 뭐냐면 요 뜻이 뭐였냐면 V 하는 것이었습니다. 까먹지 마. 까먹지 마. 자, 문제 없어. 까지 문제 없어. 잘 봐. 잘 봐. 같은 거야. 같은 거야. 바뀐 게 뭡니까? 요게 바뀌었지. 요게 바뀌었지. 그러니까 다른 이렇게 하면 돼. That 나오고 이때는 that 뒤에는 문장이 나온 것 뿐이야. 다시 that 뒤에는 문장이 나온 것 뿐이야. 뜻은 뭐야? 똑같아. S가 V 하다야 하는 것은이야. 하는 것. 이러면 돼. S가 V 하는 것. 야, 집중력 뜨지 마세요. 마지막이야. 정리. 방금 전에 했던 거. V 하는 것. V 하는 것. 공식 잊지 마. V 하는 것이야. 같은 게 뭐냐면 that SV라고. 바뀐 게 뭐야? 문장이 나왔어. 바뀐 게 뭐야? 문장이 나왔어. 문장 쓰려면 to 쓰면 안 됩니다. 문장 쓰려면 to 쓰면 안 돼. 끝이야 이게. 끝이야. 내가 하나 예를 줄게. 그냥 뭐 쇼를 할게. 이게 있고 봐봐. <clears throat> 한국말로 불편해? 한국말로 불편해 이거? 불편해 한국말로? 너무 편하죠? 너무 편안하죠? 편안합니다. 됐어? 얘 먼저 볼게. 너와 노는 것은 영어로 해봐. 시작.
To play with you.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잘 봐. 얘는 뭐냐면 잘 봐봐. That 내가 I 동사 동사 play with you is fun이야. 차이가 뭐야? 차이가 뭐야 이게?
저 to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보이니? That S V잖아. 내가 너와 노는 것은, 내가 너와 노는 것은. 영어로 비교해볼게. 한국말 봐봐. 한국말. 똑같이 노는 것? 노는 것이야. 너와 너와야. 집중. 내가 나왔지. 얘 주어입니다. 은는 이가. 그럼 뭐 어떻게 돼? S? V 나왔네? S? V 나왔네? 그러면 that 써줘야지. 끝이야. 이게 지금 이거야. 진짜 마지막이야. 파생. It 동사 박스 to V 시작. It 동사 박스 to V. 이렇게 바꿔볼까요? 자, 봐봐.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하잖아. 하는 것이라며. 일단 하는 것이라고. 똑같잖아, 지금. It 동사 박스 that SV 시작.
동사 박스 that SV.
얘도 진주어야. 그래서 바꿔봐요. 시작. It 동사 뭐예요? Is fun. 그 다음에 that I play with you.
네.
이 문장이 된 거야. 그래서 이 문장이 된 거야. It 동사 박스 that SV 시작. It 동사 박스 that SV. 그래서 얘도 뭐야? 하는 것이라는 거야. 하는 것.
문제 하나 볼게요. That 들어 S V V죠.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묶어야지. 해석해봐. 시작. 해석해봐.
네?
예, 해석해봐.
그가 그녀를 좋아한다.
그가 그녀를 좋아한다는 것은 사실이다. 집중. 바꿔볼까요? 안 보이지? 바꿔볼까요? It 동사 박스 to V. That절 나왔네. 이렇게 바뀐 거라고. 같은 거라고. 같은 거라고. 됐어? 요거 하나 정리했어. 그러니까 쉽게 보면 어떻게 하냐면 쉽게 해줄게. 들어봐. 들어봐. 맨 앞에 이게 나오면 이거거든? 맞잖아. 근데 요게 맨 뒤로 빠지고 요게 맨 뒤로 빠져서 it 동사 박스 to 이렇게 바뀐 거라고. 끝. 끝이야. 이게 문제 없어. 문제 없어. 근데 대충 푸는 거 아니야. 아니야. 마지막. 이거 갑니다. 3번 갑니다. 3번 갑니다. 잘 봐봐. 3번 갈게. 마지막이야. 너희들 뭐라 했어? 너희들 뭐라 했어? 일반이죠. 집중. 여기 뒤에 나온 게 지금 얘였죠. 괜찮아? 여기 뒤에 나온 게 that도 가능하다고. 이렇게. 똑같잖아 지금. 이거 쉽게 보라고. to V랑 얘 똑같은 거야 지금. 근데 문장이 그냥 문장이라고. 문장. 그냥 문장이라고. I think. 빙의야 일반이야. 시작.
일반.
일반. 항상 나같이 분석해. 세모쳐 항상. 세모쳐. 써봐. 이렇게. 똑같네. 똑같아. 이렇게 쓰면 보이지 않아? 내가 지워볼까? 하나도 안 보이잖아. 하나도 안 보이잖아. 근데 대체 왜 안 따라하는 거야? 아니 왜 안 따라해 얘들아. 맞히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이렇게? 맞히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왜 안 따라? 나 이해를 못 하겠어. 미안한데. 이게 보여 이거? 미국 사람도 아니잖아. 근데 왜 안 따라하는 거야? 주어. 무슨 동사야?
비동사.
세모 치라고.
이렇게 쓰라고 이렇게. 그 문장 보이잖아. 이게 어려워? 정확히 보이네 문장이. 그냥 따라하세요. 하원아 졸려?
아니요.
자, 이제 눈으로 다 확인했으니까 이제 필요 없죠. 이제 필요 없습니다. 필기 너무 많이 했어 이거. 필기를 너무 많이 했어. 하나 더 할게. 너네 이해 다시 볼게요. 그래 선생아, 그래 네 말인지 좀 이해했어. 그래. 내가 네 말 따라할게. 네 말 따라할게. 잠깐만, 뭐야 이거? 괄호 생략. 잠깐만, 나 생략, 나 세모 치고 싶은데. 세모 치고 싶은데! 대시 안 보여. 대시 안 보여. 잠깐만, 나 지금 세모 치고 싶은데. 대시 안 보인다고. 다시 외워. that은 생략할 수 있어. 졸리면 일어나. 일어나.
어?
졸리면 일어나. 괜찮아. 뭘 혼나는 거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일어나. 괜찮아. 졸리면 돼. 거기 서서 들어.
응.
혼내는 거 아니야. 일어나. 정리. 쓰라고. 쓰라고. 근데 얘가 생략된다고. 당황하지 말라고. 생략된다고. 당황하지 마. 요런 식이면 다 생략이 된다는 거 당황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렇게 빠진다고. 당황하지 마. 알겠죠? 이제 3분 컷. 마지막입니다. 이제 마지막 의문점이 될 거야. 가볼게 한번. 네, 설명했던 거거든 이거. 마지막이야. 맨 첫 시간에 한 건데. 응? 이거 쉽게. 마지막에 이제 가봐. 했던 거야 이거. 그런 거 없죠? 나 알아. 그런 거 없죠? 방금 한 거. 자, 갑니다. 들어. 방금 한 거. 문장 끝까지 보라 했어. 끝까지 봐서 그런 거 없죠? <clears throat> 제인 남자 아니야 여자야?
아, 그래요?
오해하지 마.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니, 제 이민 줄 알았어요.
예전 볼게요. 마지막이야. 자, 같은 듯 뭔가 다르죠. 같은 듯 뭔가 다르잖아. 그러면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분석하자. 인정하죠? 인정하죠? 어? 이 차이야. 하나 더 포인트. 또 하나 차이. 앞에 명사가 있어. 얘는 앞에 명사가 없죠. 이 차이라고. 졸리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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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리면 일어나. 괜찮아. 혼내는 거 아니야. 일어나. 너 미안한데 오해하지 말고 혜미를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졸리면 큰일 나 이제. 난 몰라 진짜. 끝이야. 진짜. 얘들아, 눈에 확 들어오잖아. 차이점이. 눈에 확 들어오지 않아? 내가 지금 뭐 한 거야? 분석해보니까 눈에 확 들어오죠. 우리가 방금 했던 게 이겁니다. 방금 했던 게 이거야. 방금 했던 게. 맞지 않냐? 그러면 얘랑 차이를 볼게요. 명사 없고 명사 다 있고. 명사 없고, 근데 내한테 내 따라한 거 뭐야? 없고 있고 없고 있고 없고 있고라고. 얘는요? 있고 없고 있고 없고라고. 이거 차이점 잘 나오잖아. 문제 풀어봤잖아. 학교 쌤들한테 말해볼게요. 얘들아, 요거는 명사절 접속사야.
글씨 되게 빠르네.
얘들아, 얘는 뭐냐면 관계대명사인데 관계대명사야. 근데 그거 알아 너희들? 얘 주격이라 불러. 이게 편해? 그럼 이거 따라해도 돼. 근데 문제 적용을 못합니다. 이것만 외워서 문제 적용이 안 되잖아. 문제 풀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 아니야? 누구한테 자랑하기 위해서 공부하냐? 이 어려운 말 써서 자랑하려고 공부하는 거야? 생각 잘하세요. 끝낼게. 해석하고 끝낼게. 나는 알아. 들어. 나는 알아. 제인이 나를 좋아하다야 좋아하는 것을이야. 좋아하는 것을 알아. 문제 없어요. 할게요. 나는 제인을 알아. 나는 제인을 알아. 그 제인이 나를 좋아해. 오, 나는 제인을 알거든? 근데 그 제인이 나를 좋아한대.
말장난. 말장난. 영어로는 이게 어법이라고. 자, 마지막으로 진짜 이제 부탁드릴게요. 문제 프린트해봤자 두세 장밖에 안 되거든? 요거 연습까지 하나 하면서 오늘 수업 끝낼게요. 알겠죠? 요게 제일 어려웠고 제일 헷갈린 거였을까? to V랑 이거랑 제일 헷갈리잖아. 됐죠? 5분 쉬었다가 이따 문제 풀게요. 알겠죠? 그렇죠? 꺼라. 선우야, 이거.
영어요?
꺼줘.
네. 안 되고 있어.